짜야 되나? 물김치. 물김치 한 통 담았어요. 우와. 오늘 그냥 이 팔은 아프지만 심심해서 담았어요. 심심해서 먹으려고요. 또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쪼까니 실방합니다. 물김치 실방. 이거는 배추, 무, 사과, 쪽파 그렇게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한 통을 만들어냈어요. 이게 이제 우리 양식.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고 <coughs> 또 무엇인고 하니 에라 모르겠다. 담을 때 담자. <coughs> 파김치 쬐끔해요. 한 단 칠천 원 주고 사가지고 <coughs> 이거 칠천 원 주고 사갖고 요거 남, 남은 거로 갖고 하고 이따가 또 부침개 <coughs> 계란 넣고 부침개 먹고 지금 아직까지 이것도 안 씻었네. 깜빡하고 요거 요만큼 파 씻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따가 요거 나머지는 부침개 하는데 넣고 이거는 꽃게장. 양념이 약한가? 꽃게장 한번 봐봐요. 우! 참 요리사도 아니고 그냥 우리 딸이 이제 제주 좋아요. 예쁘게 하면 주는 거예요. 꽃게. 이거 좀 봐요. 꽃게 이렇게 해놓고 약간 덜 맛있는 거. 이거 좀 달아야 되지 않을까? 어디 갔지? 스테비아. 물 넣어야 돼. 아, 꿀 넣었잖아 아까. 꿀을 조금 더 넣는 거야 이제. 꿀을. 너무 달으면 못 먹어. 아, 저녁 시간이라서 이게 먹고 싶죠? 너무 매워. 웬만한 사람 못 먹어. 죽어 죽어. 꽃게 많지도 않아요. 냉동 꽃게 두 봉지 사가지고 이거고 또 아직 파김치가 완성이 안 됐어. 이제 멸치젓이 없어갖고 액젓 좀 넣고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가 좀 적은 것 같다. 더 빨개 해야 되나? 좀 더 이거 좀 냉장고 열어가지고. 아, 달아. 왜 달지? 아, 너무 달으면 못 먹어. 음식은 너무 달으면 못 먹어. 얘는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그냥 자체. 이거, 이거 파김치, 물김치. 물김치 소금이 조금 더 들어가야 돼.
물을 많이 안 잡아서 물을 잡으면 이만큼 될 텐데. 하여튼 뭐 그냥 해봤어요. 맛있게는. 이상 끝! 감사합니다. 저녁 시간이라서 배고플지 몰라. 이걸 이제 하나하나 해가지고 여기다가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이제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하나 해서. 응? 아, 바리스타 나 보고 싶어. 바리스타님 저번에도 아유 돈도 세상에 힘든데 왜 그러길로. 우리 집에 와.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요. 항상 일 열심히 하는 바리스타 얼마나 내가 항상 응원해. 너무 열심히 사는 게 딸 같아. 이뻐 죽겠어. 그러니까 음, 열심히 아들하고 행복하게 잘 열심히 해봐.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끝이 있죠? 우리 집에 와요. 저기로 오면 내가 저기 간재미 무침 사줄게. 너무 맛있어. 거기 무침은 더 맛있어. 나는 그냥 시, 이게 심심해서 오늘 이거 얼떨결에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음, 맛있어요. 바리스타, 우리 예쁜 바리스타, 열심히 하는 바리스타 사랑합니다. 늘 존경해요. 우리 바리스타를. 행복하게 음, 아프지 말고 열심히 사는 우리 바리스타 사랑합니다. 하트 하트. 이게 매워가지고 지금 저기 뭐지 콧물이 나. 가깝게 있으면 와서 같이 밥 먹으라 그럴 정도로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는데 멀리 저기 천안인가 있나? 하여튼 멀리 있어. 그래서 안 돼. 우리 딸은 제주도에서 온다는데 지금 이게 너무 매운 것 같아. 고춧가루를 너무 매운 거 썼어. 내일은 이제 어, 모레는 염소탕을 끓일 거예요. 염소를 한 마리를 칠십만 원 주고 샀어요. 그래갖고 요즘 어, 아주 몸보신을 하니까 조금 몸이 좋아져서 이제 병원은 다녀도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팥 또 누가 왔어? 아보, 얼마나. 아, 충주, 충주. 응, 충주각이구나. 천안이 아니고 충주. 멀어. 한번 올라면 얼마나 그 전에 힘들었겠어. 그런데도 그렇게 와줘서 어, 우리 보람이, 아름이 어, 항상 도와주고 또 같은 어, 동료들끼리 막 하는 거 보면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우리 집으로 오게 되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요. 아이고, 지금 이제 퇴근해가지고 있나 보다. 그러니까 여유가 있어서 그렇게 하네. 오늘 음, 오늘은 이걸 좀 해보기로 해갖고 내가 한 게 아니라 그래도 내가 손을 많이 못 써. 그러니까는 이 단장님이 도와줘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했어요. 명절을 위해서 분위기 내는 거야 이제. 우리 명절은 생 아무것도 안 하거든. 그런데 딸이 온다니까, 우리 딸이 제주도에서 이제 온다니까 한번 줄까 생각 중이에요. 오늘 저녁에 이거랑 초밥 사다 놨거든요. 초밥이랑 내일은 또 끓여가지고 저기 서울 가야 돼. 또 병원에 가야 돼서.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세요. 우리 여기 들어오신 모든 분들은 아프지 말고 항상 좋은 일만 어, 있도록 새해에는 복을 듬뿍 받아갖고 아무쪼록 건강, 건강이 최고더라고. 내가 한 열흘을 병원에 있어 보니까 아파갖고 아무것도 못 먹고 그랬지만 지금은 너무 많이 먹어갖고 살이 쪄가지고 지금은 막 무조건 먹어요. 허리가 기어 들어가려고 그랬었거든. 근데 지금은 허리가 너무 많이 나와갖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하지. 이런 것도. 짠. 그래도 이렇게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해서 사골도 구워놨어요. 사골도 막 하나 구워갖고 냉동에 넣어놓고. 우리 집에 냉동실이 서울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꽉 찼어요. 오늘은 이거 꽃게장이랑 이제 먹어야 되는데 입이 아파서 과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거 보세요. 여기 아, 아, 안녕하세요. 이정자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거 하는 날이에요. 그냥 심심해서 아침부터 시장 봐갖고 와갖고 어, 이렇게 어, 심심풀이 땅콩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냥 이렇게 살아요. 즐겁게 즐겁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지금 파김치는 이제 끝! 파, 파김치는 다 담았고. 어때? 맛있어?
음, 맛있다. 와, 맛있네. 응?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응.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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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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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장.
뭐, 와, 꽃게장.
응. 다시 한번 뒤집어 보는 거.
어, 저 꽃게장, 꽃게장 딱 해갖고, 저녁 때 소주 한 따까리 하면 되겠다.
이거 아니라도 소주 아까 양념 그거 양념 또 돼지 불고기를 사갖고 와갖고 아주 삼십만 원치나 사갖고.
아, 그, 저 있잖아. 어, 그거, 그거, 그거 저녁 때 해서 그거 먹으면 되겠다.
아, 우리 주위에 아는 사람 있으면 이렇게 같이 먹으면 좋네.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어.
음.
기가 막혀. 이거 봐봐요. 또 이거는 이제 떡국 먹을 때 먹으려고 하나를 담았어. 약간 약간 싱거운 것 같아서 익으면 아무래도 더 맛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쨌든 간에 건강해야 합니다. 어쨌든 간에 건강하고.
아이고, 킹짱님 들어와서 고맙고요.
킹짱님 안녕. 늘 어, 일하느라고 고생이 많아요.
오늘도 대박 나세요.
오늘도 대박 났어요.
허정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 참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도와줘서 저희들 수원 공연장에서도 어, 아주 마음 놓고 어, 공연할 수 있습니다. 이게 모든 게 예, 음, 여러분들 다 덕분이고요.
노래, 요번에 노래 부르고 하게 할 테니까 놀러 오세요.
어, 토요일, 일요일 날 좀 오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 토요일 날, 어, 토요일, 일요일은 어, 우리 저 장구 품바님도 오시고, 최민 품바님, 한심의 품바님, 어, 또 등등 여러 사람들이 또 올 거예요.
그 얘기는 하지 말고.
노래 부르시는 분도 오고, 그러니까 오셔서 어, 시골 못 내려가시고 하시는 분들은 좀 오셔가지고 같이 즐, 어, 어, 즐겼으면 고맙겠습니다.
아, 이런 거 쓰면 안 돼. 음식에는 저거 들어가면 안 돼.
그래요. 자, 오늘 어, 우리 쪼까니 품바가 요걸 하면서 한번 올리라 해서 한번 올렸습니다만, 어, 아주 음식 솜씨가 좋아요.
멸치죠.
뚝딱뚝딱 금방 만들어내. 그래서 제일 저거 한 게 만들어 놓고 술안주 만들어 놓고 나보고 술 먹지 말라 그러는 거 고문이잖아, 그지?
아, 뭐 그냥 술을 꼭 먹으라는 법이 어디가 있어.
<laughs> 아주 닭똥집 딱 해놓고, 어? 닭도리탕 해놓고, 어, 술 먹지 말라 그러면 내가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잖아.
아, 나 그런 거. 아, 난 그러면 술 먹나?
<laughs> 쪼까니 술 못 먹어요. 전혀 못 먹어요. 그냥 음.
전혀 못 먹진 않지. 먹으면 넘어가지. 술은 술술 넘어가는 거야.
손님 오시면은 많이 먹는 척하고 말이야. 그러는데 내가 보기에는 술을 못 먹는 사람입니다.
이건 제자리 갖다 놓고.
음, 바리스타님, 어, 공연 시간이요. 공연 시간은 우리가 열두 시부터 해요. 어, 열두 시부터 어, 저녁, 저녁 때까지 하는데, 에, 손님들이 많으면은 저녁 늦게까지 하고, 어, 손님들이 이제 다 나가시면은 저희들끼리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찍 일찍 끝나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그 공연장도 괜찮은 공연장이에요. 공연장 멋있게 지어놨고, 어, 그렇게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오시면은 춥지, 예, 예, 춥지도 않고 뭐 그렇습니다.
그냥 노래 부르고 하게, 요번에.
실내이기 때문에 아주 안에 저, 그 뭐야 그거 우풍이 아주 우풍도 하나도 없고 좋아요.
아,
오셔서 탁자 위에서 또 이렇게 또 식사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이 열두 가지 양념.
음, 그래요. 어.
이 열두 가지 양념이
<laughs> 킹짱이 다음에 또 오셔서 어, 앉아서 한잔 하세요. 거기 그 저기 저 뭐야 그 가오리 무침이 그 집에는 진짜 끝내주더라고요. 가오리 무침 내가 먹어봤는데 어 정말 그럼 뭐지?
가오리가 아니고 간재미.
예, 간재미, 간재미 무침, 음, 간재미 무침 정말 좋더라고요.
왜 또 아싸 가오리야?
맛있어요. 그리고 조개, 조개구이는 아주 무한정 리필이랍니다. 무한정 리필이라서 많이 드시는 분들은 거기서 어, 조개구이 드시면서 계속 앉으셔갖고 그거 한 가지로만 술 계속 드셔도 돼요.
에이, 저게도 먹기.
에, 그래요. 자, 오늘 우리 쪼까니 품바님 인사하고 마무리합시다.
오늘 아 이거 하느라고 하루 걸렸네. 아까 열아, 우리가 열 시에 시장 가가지고 또 시장으로 해서 트레이더스로 해서 다 돌아다녀가지고 이제 사놓고 또, 또 피곤하면 자야 돼. 한심 자고 또 놀다가 하고 놀다가 하고 이제 완성을 다 했어요.
아, 허정수님, 우리 저 채미품바가 그 곡성이에요? 고향이? 옥과가 고향입니다. 아, 그래요? 곡성 옥과. 어, 그래요.
와, 뭐네.
어, 나 오늘 처음 알았네. 음, 토요일 날 와요. 토요일 날, 어, 일요일 날 계속 쭉 갑니다.
이제 한 통 익혀야 돼.
예, 그래서, 음, 오셔가지고, 어, 같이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자, 오늘 방송 요걸 다 종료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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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시외버스 터미널에서요.
감사합니다.
어, 일곱 정거장 구십구 다시 이 번 일곱 정거장이에요. 거기서 어디서 내리냐면은, 어, 거기 뭐지, 마트가? 마트 이름이 하나로 마트.
아니, 아, 맞아.
어, 하나, 어, 농협 하나로 마트 그 앞에서 내리시면은 곡반정, 어, 곡반정점, 어, 이라고 하는데요.
농협. 그래서 보여, 그게. 저게 뭐지? 이게 둥글게 그거 해놓은 거 뭐라 그러지, 그거 보고?
음. 그러니까 수원, 수원시청역 앞에서 내리셔가지고 세류역에서 내리셔도 되고요. 세류역은 팔십팔 다시 일 번.
와, 어떻게 그걸 알았어?
예, 그리고 그 수원시청역에서는 구십구 다시 이 번입니다. 그래서 하나로 마트 가냐고 여쭤보고, 그리고 타시면 일곱 정거장이에요. 마찬가지로. 예.
곡반정로 가는 거 물어봐야 돼.
어, 발음하기가 참 더러워, 그게. 곡반정동, 어, 곡반정동 이칠이의 삼 번지.
동.
예, 이렇게 그 기사님한테도 혹시 택시 타시면은 곡반정동 이칠이의 삼 찍고 오시면은 거기 서해바다 바로 앞입니다. 상거리인데, 예, 예.
노란 이게, 이게 돼 있어.
우리 저기 저 각설이 품바 공연장 가면 이렇게 뭐 아크릴로 이렇게 쭉 해놨잖아요.
풍선.
풍선, 풍선 같은 게 있으니까 그 보시면 다 알아요.
그 앞에 보면은
사, 거기가 사거리인데 딱 보면은 다 압니다. <laughs> 보여요, 그게. 그래서 하나로 마트입니다. 하나로 마트. 어, 곡반정동 이칠이의 삼. 음, 그렇습니다. 아이고, 참. 아, 택시 타고 가려면은요, 그래요. 곡반정동 이칠이의 삼.
문자 보내줘.
예, 그리고 제가 거기 그 항상 공연할 때 주소를 어, 유튜브에 계속 이렇게 올려놓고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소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하니까 혹시 잊으시면은 그 유튜브에서 한번 우리 유튜브, 어, 품바 놀아줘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은 거기에, 어, 주소가 정확하게 돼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오시면 돼요. 아트풍선 맞아. 아트풍선. 예, 킹짱 노란색 잘 설명해 주네. 그래요. 그 아트풍선이라 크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
킹장 왔다 갔잖아.
예. 그래서 거기 아트풍선인데 거기에다 또 뭐 우리 품바 놀아줘 거기를 올리라고 그렇게 했는데 아직까지는 거기까지는 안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많이 올 때 그때 이제 그거를 쓰려고 그러-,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쭉 설치는 다 돼 있어요. 음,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
요번에는 노래를 많이 할 수 있게끔
그래야 어, 오늘 오는 손님들 같이 한잔 하시면서 우리끼리 같이 놉시다.
노래 부르고 놀게 그냥. 아싸라비야 쿵짝짝짝 아싸라비야.
<laughs> 게스트 공연자, 게스트 공연장도 일찍 일찍 끝내고 가라 그러고 우리끼리 놀읍시다. <laughs> 그래요. 자, 방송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꾸벅 꾸벅.
예. <laughs> 예, 꾸벅. 나도 꾸벅 안 보이지만 꾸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